재판에서 이겼는데 판결문을 못 받아서 답답하신가요? 판결문이 있어야 다음 절차로 나아갈 수 있는데 말이죠. 이럴 땐 어떻게 해야 할까요? 가장 먼저 사건이 끝난 법원의 민원실이나 담당 재판부에 전화해서 판결문이 발송되었는지 확인해 보세요. 만약 보냈는데 못 받았다면 주소가 잘못되었을 수 있으니 재송달을 요청해야 합니다. 특히 조심할 점은 판결문이 계속 반송되면 법원에서 공시송달, 즉 그냥 보낸 것으로 처리해버릴 수 있다는 거예요. 이렇게 되면 나도 모르게 항소기간을 놓치는 등 큰 불이익을 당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가장 확실한 방법은 판결 선고일로부터 일 도 이 주가 지나도 소식이 없다면 그냥 법원에 직접 가서 판결문 정본이나 등본을 발급받는 겁니다. 신분증만 있으면 바로 받을 수 있으니 괜히 기다리다 불이익 당하지 마시고 바로 행동에 옮기세요.